안녕하세요. 전유진 가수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유진 가수의 새로운 미니 앨범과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그녀가 참여하게 될 한일가왕전 소식, 그리고 팬미팅에서 보여준 퍼포먼스와 이를 중심으로 한 유튜브 영상 업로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전유진 가수의 미니 앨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 미니 앨범에는 세 곡이 수록되어 있는데요. 각 곡마다 그녀의 다양한 매력을 엿볼 수 있는 특별한 곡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곡은 바로 가라고입니다. 이 곡은 신나는 댄스트롯 장르로 전유진 가수만의 활기찬 에너지와 무대 퍼포먼스를 가득 담고 있습니다. 팬미팅에서 처음 공개된 가라고의 무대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댄스와 함께 무대를 가득 채우는 퍼포먼스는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을 열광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곡의 진정한 매력을 느끼기 위해서는 음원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이 곡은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댄서들과의 호흡, 그리고 전유진 가수의 에너지가 함께 어우러져야 비로소 완벽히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듯 오늘 크레아스튜디오 유튜브 채널의 팬미팅 당시에 가라고 직캠 영상이 전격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이는 유료 팬미팅에서 촬영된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되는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현재 이 영상은 업로드된 지 몇 시간 만에 조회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녁 6시경에 이미 1만 조회수를 돌파했으며 40분 후에는 1만 600회로 집계되었습니다. 좋아요는 16개가 달렸고 댓글은 약 490개에 달하는데요. 팬들의 열띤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댓글을 살펴보면 가라고가 대박곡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가득 담겨 있습니다. 팬들은 이 영상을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으로 올리기 위해 좋아요와 댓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팬들의 응원을 넘어서 전유진 가수가 대중들에게 더 널리 알려지고 사랑받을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재 전유진 가수의 미니 앨범 음원은 멜론 차트에서 아쉽게 차트 아웃된 상황이지만 팬들은 이에 굴하지 않고 음원 스트리밍과 영상 조회수 올리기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가라고 영상은 그녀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기회로 많은 팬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유튜브 크레아스튜디오 채널은 현재 구독자 수가 약 37,000명 정도로 많지 않은 편이지만 이번 가라고 영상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 오를 수 있도록 팬들의 힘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와 함께 내년 1월 일본에서 방송될 한일가왕전에 전유진 가수가 참가할 예정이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 무대는 일본 가수들과의 치열한 대결이 예상되며 전유진 가수의 독보적인 매력이 한층 더 빛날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를 통해 국내외 팬들에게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그녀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크레아스튜디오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팬미팅 영상 중 가라고 외에도 다른 수록곡의 라이브 영상이 함께 업로드되었습니다. 이 중 사랑의 세이와 나비야의 라이브 클립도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라고는 특히나 퍼포먼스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곡이기에 팬들의 응원이 더욱 집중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장에서 직접 공연을 관람했던 팬들뿐만 아니라 현장에 가지 못했던 팬들에게도 이번 직캠 영상은 그녀의 매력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팬들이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유튜브에 업로드된 가라고 영상을 최대한 많이 시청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남기는 것입니다. 팬들이 이러한 활동을 통해 응원의 결집력을 보여준다면 가라고는 단순히 팬들 사이에서만 머무르는 곡이 아니라 대중적으로 큰 사랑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특히 유튜브 알고리즘 상 좋아요와 댓글의 수는 영상의 노출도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러한 응원 활동이 전유진 가수의 성공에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밤 시간이 되신다면 꼭 크레아스튜디오 채널에 방문하셔서 가라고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좋아요를 누르는 것은 물론 간단한 응원, 댓글이라도 하나씩 남겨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가라고 대박 응원합니다. 가라고 너무 좋아요. 가라고 꼭 대중적으로 사랑받기를 바랍니다. 같은 간단한 메시지만으로도 전유진 가수와 그녀의 음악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전유진 가수의 새로운 음악과 그녀의 무대가 더욱 널리 알려지고 사랑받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모아 응원해 보아요. 앞으로도 그녀의 활동과 관련된 소식을 지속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건강히 잘 지내시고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